슛! 쿠르투아 선방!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전방으로 갑니다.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그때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좋은 수비예요.
이니에스타, 네이마르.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뒷공간으로 슛!
슛!
노이어 선방! 마누엘 로카텔리 전진합니다. 빠집니다. 어, 받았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가로챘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메시 끊어냅니다. 이니에스타, 레반도프스키 받을 수 있을지. 마누엘 로카텔리, 손흥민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칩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파비뉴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좋은 찬스 끊어냅니다. 쿨리발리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레반도프스키 공간으로 패스. 왼쪽 잘 봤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니에스타, 자, 역습 기회입니다. 레반도프스키, 네이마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때리나요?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페널티 박스로 노이어 직접 처리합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리오넬 메시, 레반도프스키 열려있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쿨리발리 패스 인터셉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메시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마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어, 여기서 빠르게 시작합니다. 걷어냅니다. 그대로 크로스. 이니에스타. 자, 카운터 시도. 끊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루 패스.
자, 이거 있어요.
코너킥 나오는군요. 울산 현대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울산 현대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오!
헤더!
아,
크로스바 살짝 위로 지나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비에이라, 키가 정말 큰 것이 눈에 띄는 선수인데요. 리카 에르난데스, 파비뉴,
아, 파울 선언 될 것 같아요.
옐로카드, 필로. 울산 현대 볼을 되찾아옵니다. 손흥민. 자, 역습인데요. 패스 빠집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찔러줍니다. 손흥민. 슈팅! 쿠르투아 선방! 흘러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원투로 깔끔하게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Substitution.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전반전 두 팀 모두 득점하지 못한 채 끝났는데요. 후반전에는 어떨까요? 측면으로 파고듭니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마누엘 로카텔리. 울산 현대, 공을 놓치니까 선수들의 움직임이 순식간에 바빠지는데요.
바로 다시 볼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예, 최근 몇 년 사이에 공을 뺏긴 직후에 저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슈팅! 노이어 선방! 잘 막아냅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손흥민, 피를로 뒷공간으로 제쳐냈고 칸나바로 공을 빼앗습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패스 빠집니다. 리오넬 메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찔러주는데요. 만들 수 있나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역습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네이마르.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니에스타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교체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eleven, Neymar. Number ten, Lionel Messi. Number eight, Andres
가나요?
스루 패스합니다.
Iniesta.
슈팅!
아!
다시 갑니다.
Coming on the
자, 한 번 더!
슛!
field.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사무엘 에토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이제 단 한 점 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멋진 볼 컨트롤이네요. 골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
때립니다. 페널티킥 갈까요? 갈까요?
애매한데요. 아, 프리킥 내준 위치가 조금 위험한데요.
프리킥 기회입니다. 여기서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을까요? 그대로 슛! 아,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반다이크, 파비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피를로, 손흥민, 슈팅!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멋진 골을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울산현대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이야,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쿨리발리 패스 가로챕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스루 패스, 엘링 홀란드, 손흥민, 슈팅! 야, 이걸 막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김. 끝까지.